기억했어. 우리 집에 놀러와.
주술, 율령, 주술.
이게 하늘의 이치다.
고요한 내정. 율령, 칭령, 주술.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구수병주.
퍼져라.
칭령, 율령.
잘 안 보이지? 헷! 하! 흑! 흑!
아녀반석.
지식을 너와 공유할.
주술.
일망타진! 하!
구수병주.
이따가 조금 아프.
율령.
눈속임! 하! 흑! 뿌리까지 뽑아주지!
아녀반석.
헤이!
헛! 의식의 얼음.
반짝이는 순간!
울려라, 골짜기야! 계율에 따라 행하리. 영혼 소환.
잘 가라고!
기와 정신을
시작하지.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노래하.
거기 잠깐 실례.
명을 들어라.
주의 조심해.
짜잔!
참모습을 부여하리.
등장! 반짝이는 순간!
끌어라, 산의 피! 하늘의 칭명 나타나.
네 지혜를 마주해라.
아냐 한성.
손에 손잡.
칭령, 율령, 주술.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고요한 내정, 율령.
헤이, 우리 집에 놀러와.
칭령,
이력 장목! 하! 일망타진! 핫!
난공불락.
퍼져라.
율령, 칭령.
눈속임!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하!
이게 하늘의 이치다.
주술, 칭. 의식의 얼음.
날 찬.
끌어라, 산의 피! 얏! 얏! 찻! 얏! 찻! 핫! 기와 정신을 하나로.
<laughs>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등장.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지네. 영혼 소환, 하늘의 칭명.
잘 가라고!
의식의 얼음 분신. 기와 정신을 가자. 얏! 흑! 흑! 후! 끌어라, 산의 피! 후! 흑! 찻! 흑! 참모습을 부...
온 세상을 따뜻하게. 짜잔.
가자. 얏! 차가운 얼음의 화신.
어딜 도망가?
명을 들어라.
주의 조심해.
어이, 날 찬.
울려라, 골짜기야. 후! 얏! 찻! 흑! 흑! 얏! 의식의 얼음 분신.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등장.
시작하지.
잘 따라와.
아녀반석.
손에 손잡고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
주술 율령.
이력 장목. 일망타진.
고요한 내정. 주술.
구수병주.
헤이!
눈속임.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식량. 율령.
난공불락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우리 집에 놀러와.
의식의 얼음. 끌어라. 산의 피.
시작하지.
기와 정신을
짜잔!
가자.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지네.
등장! 반짝이는 순간!
계율에 따라 행하리. 명을 들어라.
주의 조심해.
참모습을 부여.
짜잔!
끌어라. 산의 피. 얏!
거기 잠깐 실례.
의식의 얼음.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지네. 하늘의 칭명.
잘 가라고.
기와 정신을.
시작하지.